볼 피드, 오늘 피드백 해볼 소설은 거머리 일일공사님의 이제 피드백 소설인데요. 자, 지금까지 계속 읽기만 하다가 처음으로 완성한 일 화입니다. 어, 제가 영광스럽게도 처음으로, 어, 인생 처음으로 완성하신 일 화를 제가 피드백할 수 있게 됐네요. 내가 글을 잘 쓰는 건지 못 쓰는 건지 몰라서 피드백을 한번 받았으면 합니다. 자, 이제 그런 <clears throat> 한번 피드백을 그러면 시작해보면, 일단 일 화 내용을 요약해드리면 굉장히 간단한 아주 아주 단순한 내용입니다. 그 일반적으로 우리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쟤도 알고 우리 엄마 아빠 모두 다 알고 있는 일반적인 헌터 세계관에서, 헌터물 세계관 있죠. 게이트 나오고 헌터 나오고 몬스터 나오고 그 세계관에서 몬스터, 이게 주인공이 이제 막노동자, 그러니까 그 막노동, 그 노동 공사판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가다가 정말 불행히도 몬스터를 마주쳤습니다. 죽을 위기에 처했는데 그 마지막에 몬스터를 이렇게 딱 뜯어먹으면서 끝나요. 자, 굉장히 아주 아주 단순한 내용인데, 자, 근데 일단은 제목은 괴물 먹는 헌터. 이 일 화 마지막에 몬스터 딱 뜯어 먹으면서 이제 끝나는데 그거랑 잘 어울리는 제목인 것 같아요. 이거 내 뭐 괴물 먹는 헌터 제목도 무난합니다. 자, 이제 시작을 해서 음 여기서 일 화에서는 뭔가 이게 그 어떤 이상한 괴물이 나와요. 이게 수십 가지 몬스터가 섞여 있는 어마어마한 괴물이 이 초반에 딱 등장을 합니다. 이게 뭘까요? 자, 뭔지 모르겠지만, 자, 가서 이 괴물이 등장을 하는데, 저 하지만 기괴한 모, 이분이 소설을 약간 처음 써봤다는 거가 느껴지는 게, 어, 아니, 이런 거는 사실 좀 디테일의 문제예요. 이거는 제가 완전히, 이거는 처음 쓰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것까지 바라면 안 되는 거고, 이제 굉장히 이제 디테일하게 좀 들어가면은, 하지만 기괴한 모습에서 나오는 힘은 터무니없이 강했으며 수십 가지 몬스터들의 몬스터의 능력들이 쏟아져 나오는 모습은 싸울 의지를 떨어뜨리기 충분했다. 이 문장은 사실 뭐 읽을 수는 있어요. 별 상관없는 문장인데, 원래 조금 괜찮으려면, 조금 더 보완을 하려면 몬스터는 광경, 이제 뭐냐면 이, 이 첫 문장의 모습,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에서 똑같은 모습이라는 단어가 나오면은 사실 조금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동어반복, 동어반복이라고 하는데, 요런 거가 이제 읽을 때 조금 불편함을 줘요. 살짝 불편함을 줘가지고 요거를 이제 같은 비슷한 의미의 다른 단어로 대처를 해주면 조금 더 좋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처음 쓰시는 분들에게 제가 바라는 건 아닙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글을 쓰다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머릿속에 익혀두고만 있으면 돼요. 이 계속 똑같은 단어를 연속해서 쓰는 거가 별로 좋지 않다라는 거를 그냥 머릿속에 알기만 하셔도 됩니다. 이 부분은 그, 그리고 그런, 그거를 제외하고, 어, 일단 가독성 자체는 합격입니다. 가독성이 나쁘지 않았어요. 가독성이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 그러니까 흐름, 분위기 같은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도 괜찮았어요. 근데 이 처음에 이 어마어마한 괴물이 나타나고 이제 그 괴물한테 남자가 잡아먹히면서 시작을 하는데 악몽이었습니다. 어, 꿈이었어요. 아, 씨발 꿈이었고. 자, 이 악몽이 뭔가 아마 복선이 되겠죠? 이렇게 되면 하나의 복선이 될 것 같은데. 자, 자, <clears throat> 자, 꿈 때문인지 잠기운이 싹 달아나 잠자리에 일어나 욕실으로 향했다. 간단히 샤워를 하고, 자, 이게 이분이 살짝 보면서 느낀 건데 오탈자가 좀 많은 편입니다. 이게 아마 처음 쓰셔서 그런 것 같은데 오탈자가 좀 많아, 많은 편이에요. 예를 들어 이런 거 있죠. 조사가 좀 잘못됐거나 오탈자가 많아요. 욕실으로 향했다, 욕실로 향했다라고 쓰시면 되고요. 간단히 샤워를, 샤워를 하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오탈자가 좀 있는데 이런 부분은 이제 한글을 쓰, 한글로 일단 글을 쓰시면서 최대한 보완을 하시면은 충분히 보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탈자가 많은 거는 처음 쓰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나도 지금 사 년차 작가인데 오탈자가 많이 나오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자기가 쓴 글을 꼭꼭 퇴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 있죠. 주인공은 뭐 그렇게 평범하게 생겼대요. 그 못생기진 않았지만 그렇게 잘생긴 얼굴조차 아니었다. 약간 이 안철수 메타로 약간 이렇게 자기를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다만 얼굴 밑은 다른 사람이 본다면 절로 탄성이 나올 만한 체격이었다. 근데 이제 수년간 막노동을 전전하면서 얻은 몸이었다. 이거가 조금 저는 이거 살짝, 이거는 모르실 수도 있고 이건 실제 그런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는데, 일단 기본적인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수년간 막노동을 전전한다고 해서 몸이 저렇게 탄성이 나올 만큼 좋아지지 않습니다. 이거가 이게 그 이건 사람마다 좀 달라요. 사람마다 제가 다른 걸로 알고 있고, 실제 뭐 제가 해보진 않았지만 이 막노동을 하는 거랑 헬스 근육이랑은 전혀 다른, 다르다고 들었습니다. 나도 이제 헬스 유튜버를, 유튜브를 잠깐 보면서 하기, 하기 때문에, 물론 이제 뭐 당연히 근육이 생기긴 하는데 우리가 보기에는 보기, 우리가 보는 보디빌더와 같은 그런 거는 잘 안 나와요. 안 나온다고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은 약간의 그 독자들이 태클을 걸 만한 부분입니다. 아는 분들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 헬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게 되게 거슬려 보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좀 사실 파악과 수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어, 이 부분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핸드폰 속 뉴스에서는 인근의 미갈변 게이트가 발생해 몬스터가 튀어나왔다는 내용이 보였다. 그러나 별 신경 쓰지 않았다. 어차피 한 달에 몇 번은 일어나는 일이었고 이번에도 별 문제없이 해결될 것입니다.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아, 나는 이거가 왜 좋냐면요. 이거가 이 이게 굉장히 그 흐름, 예를 들어 문장의 흐름과 문맥의 흐름 속에서 이 세계관을 정말 자연스럽게 풀어내는 방법입니다. 이게 막 굳이 막 게이트, 헌터 이런 식으로 때려 박는 게 아니라 굉장히 소설 속에 잘 녹여낸 방식이에요. 왜냐하면 이, 이거를 읽으면은 우리는 이 세계에서 게이트, 게이트가 나타나는 그런 몬, 뭐, 헌터물 세계관이란 걸 알 수 있고, 다만 그것이 그렇게 큰 일은 아니다. 어, 별일이 아니다. 예전처럼 게이트 나타나면 막, 와, 우리 다 망해서 이러는 게 아니라 그냥 별일이 아닌 거다 라는 식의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좋았다고 생각해요. 이런, 저는 이런 식으로 세계관을 풀어내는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굉장히 선호해요. 그리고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간단한 설명이 나오죠. 이제 뭐 게이트가 나타났고 몬스터가 나타났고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세계관이 많습니다. 맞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뭐 살짝 다, 살짝 일반이랑 다른 점은 뭐 게이트는 여전히 생각, 생겨나지만 생각한 것보다 그렇게 두려운 존재로 여겨지진 않는다 라는 것 정도가 그냥 조금 특이하다는 것 정도. 일반적으로는 게이트만 나타나면 대피하고 막 난리 나는데 이거는 거기 여기 세계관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자, 그래서 석호야, 뭔 일이냐? 뭔 일이긴요. 오늘 일 안 해요? 문도 닫혀 있는데 어, 어제 오늘 쉰다고 했던 거 뭐 잊었냐? 자, 그러니까 주인공은 공사장에 공사장에 일하러 왔는데 알고 보니까 오늘 쉬는 날이었어요. 이거는 뭐 저도 대학교 때 몇 번 했었었죠. 공강인 줄 모르고 학교 갔다가 보니까 공강이었고 약간 요런 건데, 저는 이 부분 칭찬해 주실 칭찬해드리고 싶은 거는 대화의 흐름이 정말 자연스럽습니다. 아니 근데 왜냐면 이거는 사람 이거는 제가 장담하건대 독자들이 별 불편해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이제 빌어먹을 내 대가리 잊어버릴 게 따로 있지 어떻게 쉬는 날을 까먹을 수 있지? 아, 이거가 이게 솔직히 내가 저 상황에서 저런 저런 식의 이렇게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실수예요. 근데 이제 딱 가가지고 하면은 아, 씨, 아 맞아, 아 맞다, 아 어떻게 이걸 잃어먹지, 아 빡대가리 새끼, 아 이렇게 스스로 생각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는 자연스럽 굉장히 자연스럽다고 느꼈습니다. 이 부분은 자연스러워서 좋았어, 조, 오히려 되게 좋은 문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자, 여기서 이제 그 아까 전에 뉴스에서 봤던 몬스터 있죠. 게이, 게이트가 나타났다는 거. 거기 복선이 약간 바로 회수됩니다. 여기서 이제 몬스터를 딱 마주쳐버려요. 몬스터를 마주쳐버리는데 자, 몬스터가 일단 자기를 발견을 못해요. 발견하지 못했다는 걸 알아차린 후 이제 둘러, 주변을 둘러보았다. 이제 바로 도망칠 궁리를 합니다. 저는 여기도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주인공이 행동력이 빨라요. 일단은 이걸 보면은 주인공이 별로 오랫동안 당황하지 않거든요. 주인공의 행동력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판단력도 좋아요. 일단은 몬스터가 도망치기 전에, 그러니까 자기를 발견하기 전에 도망치는 게 당연한 거죠. 아주 좋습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개연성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개연성을 또, 아, 개연성이 아니라 굉장히 그 캐릭터를 좋게 만든다고 생각했어요. 주인공이 판단이 빠르다는 것. 자, 근데 여기서 안 좋은 점이 하나 나옵니다. 이거는 아마 처음 글을 쓰시기 때문에 이거는 기법을 알면 피해갈 수 있는 거예요. 뭐냐면 바스락 이런 거의 다 왔다는 것에 긴장이 풀어졌기 때문일까 땅바닥에 있는 쓰레기를 밟고 말았다. 이러면 안 돼요. 이게 이러시면 안 됩니다. 뭔지 아세요? 같은 결과가 나오더라도 이거 이분은 뭐냐면 몬스터한테 발견된다는 결과를 원해서 이런 걸 넣, 넣은 거거든요. 이런 거, 이, 이, 이 전개, 그러니까 이 전개, 이 전개를 원하셔서 이런 거를 넣은 거예요. 근데 이게 주인공 본인의 실수여서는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타자, 그러니까 주인공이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전혀 다른 무언가의 실수로 이런 게 벌어지는 게 그 주인공이라는 캐릭터의 매력을 별로 해치지 않아요. 간단하게 예시를 들어볼게요. 이건 진짜 쉽습니다. 이거 예시만 들어도 바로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찌직 이러면서 갑자기 갑자기 여기서 이게 귀, 쥐가 튀어나온 거야. 골목 골목 거리 다, 거의 다 와가던 중간에 골목 거기서 갑자기 쥐가 튀어나와서 이제 막 찌직거린 거야. 그러면은 주인공은 자기의 실수로 실수로 몬스터를 몬스터에게 발견이 된 게 아니라 쥐 때문에 그 쥐를 자기가 어쩔 수 없잖아. 골목에서 튀어나온 쥐를 지가 어떻게 어떻게 막아요? 미리 알고. 그 그것 때문에 몬스터한테 발견되죠. 그러면은 아주 사소한 차이인데요. 아주 사소한 차이인데 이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이거 제가 되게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이거 진짜 중요한 거예요. 주인공이 본인의 실수, 그러니까 본인의 잘못 때문에 위험에 처하는 거를 독자들은 바라지 않습니다, 별로. 그렇기 때문에 이 아주 사소하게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독자들의 불편함을 많이 덜어낼 수, 있, 많이 덜어낼 수 있어요. 자, 그런, 그런 식으로 예를 들어 근데 안 좋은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이런 찌직, 그러니까 이 쥐새끼가 하는 짓을 히로인이 한다거나 아니면은 주변 주변 조연 인물이 한다거나 이러면은 큰일 나요. <laughs> 히로인이 하면은 바로 히로인이 되기 전에 죽입시다 이러면서 바로 그냥 댓글에서 죽창 들고 그냥 바로 찔러버려요. 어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그러니까 진짜 도저히 주인공이 한 거 할 수 없는 뭔가로 인해서 일어나야 돼요. 자, 아시겠죠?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이건 소설을, 소설, 그러니까 세일즈를 잘 캐치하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 부분 꼭 명심하세요. 자, 그리고 주인공은 도망치다가 이제 막다른 길에 이제 도달해 버려서 이것도 좋았어요. 그래, 싸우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해보는 거야. 자, 이제 판단이 빠르죠. 도망칠 수 없다면 바로 싸운다. 이 부분도 굉장히 좋았어요. 자, 그리고 주인공이 이제 짱돌을 들고 몬스터랑 싸웁니다. 짱돌을 들고 몬스터랑 싸우는데 이제 몬스터를 한번 빵 내려 찍으니까 몬스터가 이제 약간 비틀거렸어. 그래서 갑자기 이제 오, 희망이 보이는 거야. 그래서 몬스터가 쓰러지는 삼상과 함께 다시 한번 머리를 내려 찍습니다. 짱돌로. 여기서 이거는 문, 그러니까 단어 선택이 잘못된 경우인데 실수였다는 게 아니라 이거에서 합당한 거는 착각이었다. 그러니까 왜냐면 얘가 쓰러질, 쓰러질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다시 한번 머리를 찍었는데 갑자기 몬스터는 쓰러지지 않고 얘를 그냥 후려 팹니다. 후려 패요. 자, 그러니까 나는 이길 줄 알았는데 진 거지. 그래서 착각이라고 하는 게 더 합당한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감정선을 좀 고조시키고, 어, 근데 <laughs> 이거는 조금 그런 자, 그렇다면, 이거는 조금 문장이 조금 어, 좀 어색한 게 아니라 약간 중이병 같긴 했어요. 뭐냐면, 세상은 약육강식 강한 자가 먹이를 먹는다. 그렇다면 먹는 자는 강할까? 약간 요거는, 글쎄요. 음, 이게 주인공 각성씬 같은 느낌으로 넣은 건데 살짝 오그라들긴 했습니다. 근데 뭐 요 정도는 저는 오케이라고 생각해요. 요 정도는 오케이라고 생각해요. 아, 자, 그리고 이 녀석의 목을 물어뜯습니다. 역으로, 어, 그래. 개인적으로 그렇다면 먹는 자는 강할까를 빼면, 빼면 돼. 이거를 빼면, 빼는 게 난 더 좋은 것 같아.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어, 얘의 목덜미를 딱 물어뜯으면서, 이제 딱 목덜미를 물어뜯으면서 기억이 얘가 딱 끊기는데, 마지막으로 이 몬스터가 공포에 질려 있는 거를 보면서 끝납니다. 어, 나쁘지 않은 마무리라고 생각해요. 저는 어, 요 마무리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약간 기대감도 주면서 굉장히 약간 중의력을 자극하는데, 자, 총 감상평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잘 썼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잘 썼다는 보다는 무난한, 좀 잘 쓴?
양판소. 딱 이 느낌이었어요. 무난한. 이번, 이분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일 화 처음 친, 쓴 것 친구는 굉장히 잘 썼습니다. 준수합니다. 왜냐면 이 끝을 기대감을 내게 하는 방법도 그렇고, 그리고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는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그런 거 있잖아요. 이 사소한 복선인데 스마트폰에서, 스마트폰에서 몬스터가 나온다는 뉴스, 근처에 몬스터가 나왔다는 뉴스 기사를 봤는데 여기서 몬스터를 딱 마주치잖아. 이게 개연성 확보거든요. 이런 게 진짜 사소한데 개연성 확, 진짜 개연성 확보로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런, 이런 개연성 같은 거, 이런 개연성을 신경 쓴 것도 그렇고, 주인공이 판단력이 빠르고 행동력이 빠르다는 거, 이것도 플러스 요소입니다. 그런 점에서 사실 굉장히 무난히 잘 쓴 일 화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제가 봤을 때 분량이 삼천팔백 자 정도였는데 분량을 조금 늘리실 필요가 있어요. 분량을 늘리는 거는 제 개인적으로 생각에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이 주인공이 이제 몬스터의 목덜미를 물어뜯는 부분인데 이 부분 묘사를 조금 더 추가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목덜, 그러니까 갑자기 뭐 이빨로 물어뜯으니까 갑자기 살점이 파고, 살점을 파고 들어가면서 붉은 피가 분수처럼 흘-, 흘렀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묘사를 어느 정도 추가를 해주는 게 오히려 이, 아니야, 그 분량 늘리기라기보다는 감정선 고조에 좀 좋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사실 제가 뭐 피드백은 이 앞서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해드린 부분이 전부 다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세일즈 포인트 자체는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세일즈 포인트 자체도 알고 조금의 실수만 줄이면 됩니다. 이제 실수라기보단 이제 센스 같은 것만 조금만 늘리면은 굉장히 준수한 편-, 준수하게 글을 쓰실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좋은 글이고 꽤 흥미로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피드백은 여기까지.